이번 시간에는 편집이 끝난 클립들의 이미지를 한꺼번에 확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떨 때 필요하냐면요. 지금 저는 프리미어 프로에서 이렇게 튜토리얼 설명을 하는데 이쪽 부분을 좀 확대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보세요. 근데 이렇게 확대가 되죠. 이렇게 확대가 되는데 다음 클립도 다음 클립도 다음 클립도 확대한 상태로 나타납니다. 보통 클립 하나만 확대를 하는 거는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확대를 하면 되겠지만 여러 개의 이미 편집이 끝난 클립들을 모두 다 한꺼번에 확대하는 게 번거로울 수가 있죠. 이거를 복사 붙여놓기로 한꺼번에 확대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클립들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화면을 녹화할 때 좀 더 큰 화면으로 녹화를 하고 시퀀스를 작게 만드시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소스를 가져와서 편집을 하실 때도 좀 큰 소스를 구하셔서 작은 시퀀스에 넣으시면 확대할 때 픽셀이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새로 시퀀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무 시퀀스나 하나 만들고 한 번에 확대라는 시퀀스를 만들고 여러분께서 촬영하신 영상이나 아니면 소스를 드래그 드롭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시퀀스 설정 변경을 누르시면은 이게 시퀀스 설정이 변경되겠죠. 지금 제 소스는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댔을 때 삼팔사공에 이일육공 포케이 영상입니다. 근데 이 시퀀스 자체가 지금 포케이이기 때문에 이것을 비율 조정해서 확대를 하면은 이게 이백팔십 지금 과하게 확대된 것이죠. 보통 비율 조정해서 백이 넘으면 좋지가 않죠. 비트맵 방식 이미지일 때는요. 자, 그럴 때는 촬영본 포케이가 이미 넉넉하기 때문에 시퀀스 설정에 가셔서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full 에이치디 사이즈로 시퀀스를 바꿔줍니다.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시퀀스를 줄이자 비율 조정해서 이 컨텐츠가 백 퍼센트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확대된 형태로 화면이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비율 조정을 오십 퍼센트로 줄인다면 화면이 전체가 보이겠죠. 비율 조정에서 백이 넘지 않은 상태로 확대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 화면을 맞추기 위해서 십 퍼센트로 작게 보이게 놓고 이동 툴을 가지고 화면을 더블 클릭해 봤을 때 원래 소스 이미지가 이렇게 큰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포케이에서 full 에이치디는 가로 세로 모두 두 배씩 차이가 나니까요. 시퀀스를 줄였더니 영상이 확대되어 보입니다. 그런데 내가 전체 영상을 화면에 보이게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물론 포케이 영상에서 full 에이치디 영상은 비율 조정을 오십 퍼센트 딱 하면은 전체 화면이 보이게 되는데요. 이 퍼센테이지가 딱 두 배가 아닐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전체 화면으로 확대하고 싶은 클립을 선택하신 후 우측 마우스를 누르시면 프레임 크기로 설정을 눌러주시면은 딱 시퀀스 사이즈로 줄어들게 되십니다. 화면을 맞추기 해보겠습니다. 시퀀스 사이즈로 이렇게 줄어들었는데 제가 아까 이동을 했기 때문에 여기 모션의 위치 값에서 여기 이 화살표 돌아가는 화살표 초기화를 시켜주시면 딱 제자리에 놓이죠. 하지만 아까, 아까처럼 백 퍼센트가 아닌 오십 퍼센트입니다. 비율이 오십 퍼센트고 오십 퍼센트만 돼도 이 시퀀스가 줄었기 때문에 화면에 꽉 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측 마우스에 프레임 크기로 설정을 누르셔야지 프레임 크기로 비율 조정을 눌러버리시면 아예 소스 영상이 줄어들게 되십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꼭 프레임 크기로 설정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영상의 비율 조정이 오십 퍼센트로도 이 화면이 꽉 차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놓은 상태로 여러분께서 아까 보셨던 화면처럼 이렇게 편집을 다 하셨습니다. 쓸데없는 걸 없애시고 이렇게 편집을 다 끝나셨는데 다 끝나고 난 후에 이렇게 보니까 특히 이쪽 부분을 좀 강조를 해야 되는데 화면이 여러분들 보이시기에 너무 작으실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좀 확대를 하고 싶습니다. 근데 지금 클립을 다 이렇게 편집을 해놔서 여러 클립을 여기 영상을 확대를 해야 됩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클립 하나를 선택해서 이 비율 조정에서 백 퍼센트까지는 확대를 해도 픽셀이 보이지가 않겠죠. 원래 이미지 사이즈니까요. 백이 넘으면은 과하게 확대가 되는 건데 뭐 백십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백을 넘지 않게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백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 화면을 백으로 하고 인디케이터를 이 클립에 놓으시면 지금 여기가 지금 부분만 보이겠죠. 백 퍼센트니까요. 자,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이 왼쪽을 보여야 되니까 위치 값을 찍고 우측으로 들어가면 이미지가 우측으로 이, 이동이 되죠. 자, 그리고 좀 위로 올려야 되니까 Y축을 찍고 왼쪽으로 드래그, 숫자가 작게 들어가면 위로 올라가죠. 자, 그래서 원하는 대로 여기 부분을 좀 크게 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클립 하나를 했으면 나머지도 해야 되겠죠. 나머지 영상들은 다 작잖아요. 나, 다 작잖아요. 그럼 매 클립마다 해야 되느냐? 아니죠. 내가 확대시킨 클립을 모션을 눌러서 컨트롤 C로 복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클립 모두에게 다 복사를 해야지 라고 했는데 효과 컨트롤이 활성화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클립 하나 아까 제대로 만들었던 거 모션을 누르셔서 비율 조정을 누르시고 이제 위치를 바꾸셨잖아요. 비율 조정이나 위치를 클릭하시는 것이 아니고 꼭 모션을 누르시고 컨트롤 C 하시고요. 확대를 하고 싶은 모든 클립들, 원하시는 클립들 모두 선택을 하셔서 컨트롤 V를 눌러주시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지만 그냥 컨트롤 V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자, 여기 보시는 대로 지금 다 이 클립들이 다 확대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아까 선택 안 했던 데는 확대가 안 됐죠. 역시나. 자, 이런 식으로 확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 구간이 여기서부터 이 구간이 확대가 돼야 되는데 제가 헷갈리실 경우는 이렇게 저처럼 마커를 찍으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찍으시냐면 클립이 선택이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클립이 선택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빈 공간을 눌러서 않은 상태에서 영타로 M을 누르시면 이렇게 위치가 표시가 됩니다. 여기까지 내가 확대를 해야 된다 하면은 역시나 클립이 선택되지 않은 상태에서 영타로 M을 누르시면 이렇게 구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원하시는 클립을 선택해서 위치와 비율 조정을 이렇게 맞춰주시고 모션을 클릭해서 컨트롤 C 하신 후 원하시는 클립들 모두 선택하신 후 컨트롤 V 하시면 컨트롤 V 한 번으로 모든 클립들이 한꺼번에 다 위치와 화면 비율이 원하시는 대로 변하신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